삼십 분 정도 이렇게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데 또 오늘 영상 이렇게 또 재밌게 보고 계시다면은 구독과 네, 좋아요, 알림 설정 네, 한 번씩만 네, 눌러주시면 네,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이어서 보실 차량은요, 에스엠 네, 세븐 뉴 아트 모델입니다. 에스엠 세븐 뉴 아트는 지금도 이 매니아층이 있고요. 지금도 많이 어, 팔리는 차량입니다. 에스엠은 오히려 이 뉴아트가 가장 많이 팔렸어요. 이 다음 나오는 All New 에스엠 세븐 같은 경우는 많이 안 팔렸어요. 물론 이제 이 친구 같은 경우도 이제 뒤쪽, 어, 후미 쪽이 약간 이제 호불호가 많이 갈렸지만 그래도 이천칠 년, 팔 년, 구 년, 십 년까지 진짜 많이 인기가 있었던 모델입니다. 어, 지금 보신 차량은요, 이천십 년식 에스엠 세븐 네, 뉴아트 이 점 삼의 에스이 네, 플레저 모델입니다. 주행거리가 상당히 좋아요, 여러분. 십만 킬로미터가 안 됩니다. 구만 삼천 킬로미터밖에 주행을 안 했고요. 네, 교환 이력은 있어요. 앞에 보시면 휀다랑 조수석의 문 두 개, 어, 교환 있다는 것, 네, 참고하시고요. 어, 뼈대는 안 건드렸습니다. 어, 아무래도 이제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, 어, 적기 때문에, 어, 제가 이제 잠깐 훑어봤는데, 어, 나름 괜찮습니다, 여러분. 어, 금액대가 상당히 저렴해요. 야, 이천구 년식에 구만 킬로미터밖에 안 뛰었는데 오늘 판매하는 금액이 여러분 삼백만 원대 초반, 삼백삼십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동급 매물 비교 한번 해보세요. 다 나와 있는 게 거의 한 삼백오십에서 구백 정도에 나와 있고요. 또 이렇게 구백, 구만 킬로미터대의 키로수 짧은 차량들이 많지 않아요. 자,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블랙바디를 네, 가지고 있는 어, 모델이고요. 일단 전면에 보시면 이 운전석의 헤드램프가 상당히 네, 깨끗해요. 백태현상 네, 낀 거 없고요. 네, 스크래치도 없습니다. 전면에 보이는 그릴도 뭐 까진 거 없습니다. 깨끗하고요. 그리고 조수석의 헤드램프도 네, 상당히 투명도 좋고요. 본넷의 도장 상태도 상당히 좋아요. 구만 킬로미터면 여러분 진짜 주행거리 많이 안 뛴 거예요. 그리고 범퍼에도 하단과 네, 상단 쪽 네, 긁히거나 네, 스크래치 난 거 보이지 않고요. 전면 유리도 전체적으로 깨끗합니다. 그리고 여기 보시면 또 블랙박스 들어가 있죠. 또 하이패스 단말기까지 해서 네, 추가로 네, 들어가 있네요. 측면 쪽 보시면 범퍼랑 휀다 쪽에 오, 단차난 거 없습니다. 전체적으로 깨끗하고요. 타이어도 지금 네, 십칠 인치 한국 타이어 들어가 있는데 지금 타이어 상태만 봤을 때는 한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기 때문에 어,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타시다가 점검 한번 받아보시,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어, 타이어가 진짜, 아, 그러네요. 이천이십일 년도 타이어예요, 여러분. 이천이십일 년도 이십오 주차. 상당히 많이 남아있어요, 여러분. 그리고 휠 보시면 가장자리에 살짝 네, 스크래치가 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깨끗하게 네, 복원됩니다. 요 추가 요금 십만 원만 내면은 깨끗하게 복원되니까 요 점 참고해 주시면 네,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사이드미러의 리피터에 뭐 금광 하나 깨진 거 스크래치 네, 보이지 않고요. 그리고 운전석의 문, 어, 앞문과 그리고 뒷문, 네, 전체적으로 깨끗한데 뭐 미세하게 여기 보시면 미세하게 붓칠한 거 몇 개 있는데 잘 티가 안 나요. 워낙 또 잘 칠해놨기 때문에. 또 하나 아쉬운 거, 여기에 요 손잡이 있죠? 여기 살짝 까졌어요. 네, 스크래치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, 안에 시트 보시면 어우, 진짜 여러분 깨끗해요. 사용 잘했어요. 왜냐하면 얘도 보시면 요런 에스엠 차들이 단점이 요런 데가 많이 갈라지는데 보신 바와 같이 깨끗합니다, 여러분. 뭐 스크래치 없고요. 까진 것도 없습니다. 또 이렇게 전동 네, 시트 네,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요. 어, 마찬가지로 운전석의 뒷문도 네, 깨끗한데 미세하게 붓칠한 거 좀 있다는 거 참고하고, 어, 근데 진짜 잘 칠했네요. 티가 별로 안 나요. 어, 뒤에 똑같이 네, 이천이십일 년도 타이어 들어가 있어요. 일단 뭐 금호 타이어인데 뭐 타이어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. 휠은 뭐 전체적으로 깨끗한데 여기 날개 두 군데에는 살짝 네, 스크래치가 있네요. 자, 후미 쪽 한번 볼까요? 어, 에스엠 세븐 뉴아트의 후미 등이 좀 호불호가 좀 많이 갈렸죠. 뒷모습 보시면 뭐 벌레의 눈을 닮았니 뭐니 진짜 호불호가 많았는데 저는 뭐 나름 나쁘진 않았어요. 에스엠이 진짜 요게 많이 팔렸어요. 요게 이제 뭐 이 점 삼에 뭐 삼 점 오 모델도 있었는데 특히 이제 이 이 점 삼 모델이 가장 많이 팔린 네, 모델입니다. 에스이 플레저 모델이고요. 어, 운전석의 네, 후미등 네, 깨끗하고요. 그리고 조수석의 후미등도 네, 스크래치 없네요. 범퍼에는 감지기 이렇게 사고 들어가 있고요. 뒷 범퍼에는 여기 살짝 콩 받으셨나봐요. 살짝 미세하게 네, 크랙이 좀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요. 자, 트렁크 쪽을 네, 한번 보도록 네, 하겠습니다. 어, 에스엠 세븐 지금도 뭐 타고 다녀도 나쁘지 않습니다, 여러분. 또 뭐 금액대가 상당히 저렴해요. 이 삼백만 원대, 어, 삼백만 원대 이 중대형 차량들이 뭐 컨디션 좋은 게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. 어, 물론 이천십 년식의 주행거리도 진짜 여러분 구만 킬로미터군요. 진짜 주행거리 많이 안 뛴 거예요. 어, 트렁크 바닥에 오염된 거 없이 전체적으로 깨끗하고요. 후방 카메라 네, 지원됩니다. 어, 뒷유리 보시면 썬팅이 돼 있기 때문에 추가로 썬팅 작업 안 하셔도 되고요. 자, 조수석의 측면 보겠습니다. 어, 뒤 휀다 네, 깨끗해요. 그리고 조수석의 네, 뒷문도 네, 붓칠한 거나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요. 조수석의 앞문과 사이드미러 앞에 휀다까지 네, 전체적으로 깨끗합니다, 여러분. 어, 휠도 뭐 운전석에만 살짝 스크래치가 있지 전체적인 컨디션은 나쁘지 않습니다, 여러분. 자, 구만 킬로 뛴 에스엠 세븐 뉴아트 뒷좌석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닥에는 이제 출고 당시에 이렇게 매트가 네, 깔려 있고요. 아, 썬루프가 있어요. 뒤에 보시면 썬루프 들어가 있고, 뒷좌석에는 뭐 특별한 옵션이 없습니다. 여기는 네, 컵홀더 들어가 있고, 뒤에 시트 뭐 사용감은 좀 있지만 뭐 찢어지거나 네, 찍힌 거 보이지 않고요. 썬루프 들어가 있고 천정에도 오염된 거 없이 전체적으로 네, 깨끗합니다. 자, 앞좌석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십 년식에, 십 년식에 네, 구만 킬로, 구만 삼천 킬로예요. 어, 진짜 주행거리 많이 안 뛰었고요. 오, 엔진 소리도 상당히 부드러워요, 여러분. 딱 시동을 걸었을 때 잡음이 없어요. 어, 엔진 소리 부드럽고요. 알피엠도 딱 뭐 구백에 머물러 있습니다. 핸들에 보시면 핸들 리모컨 들어가 있고요. 핸들 카바로 이렇게 씌워 놓으셨습니다. 깨끗하게 네, 씌워 놓고, 뭐 이 친구의 장점은 연식 대비 적은 키로수, 거기에다가 썬루프가 들어가 있다는 거. 앞에 보시면 만도 내비가 들어가 있고요. 또 후진 넣었을 때도 이렇게 또 후방 카메라가 화질 깨끗하게 네, 잘 나옵니다. 전면 센터에 보시면 에어컨은 좌우 독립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. 버튼들 까진 거 없이 전체적으로 깨끗하고요. 대시보드 쪽도 찍힌 거 없습니다. 여러분 깨끗하게 사용을 잘 하셨네요. 어, 블랙박스가 두 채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, 추가로 블랙박스 구입 안 하셔도 되고요. 여기는 무선은 아니고요. 유선 단말기 있기 때문에 꼭꼭 사용하시면 됩니다. 키도 보시면 제가 두 개를 이렇게 붙여놨는데 키 두 개입니다. 한 개 아니에요. 잊어먹을까봐 두 개 붙여놨는데 스마트 키 두 개 있기 때문에 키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. 여기 리모컨까지 네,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 기어봉 있는 쪽도 우드가 들어가 있는데 뭐 상당히 네, 깨끗하고요. 어, 일단 중요한 건 차에서 담배 냄새가 안 나요. 딱 탔을 때 어, 차에서 좋은 냄새가 납니다. 여러분 차주께서 그래도 담배는 안 피우신 것 같아요. 운전석에 보시면 열선이 일 단, 이 단, 조수석에도 열선이 일 단, 이 단 네, 들어가 있고요. 금액이 착합니다, 여러분. 오늘 판매한 금액이 여러분 삼백삼십만 원밖에 안 합니다. 사백도 안 돼요. 근데 아니 뭐 삼백만 원짜리 뭐 중고차 사서 몇 년이나 탈까 하는데 에스엠 세븐이 그렇게 가성비가 나쁜 차량은 아닙니다, 여러분. 거기에다가 이 구만 킬로는요, 진짜 주행거리 많이 안 뜁니다. 많이 안 뛴 차량이에요. 우리 여기 또 한국 사람들 십만 킬로 넘어가면 큰일, 나, 큰일 나인 줄 아는데, 어, 요즘 또 국산차들이 또 워낙 또 차량을 잘 만들기 때문에 이십만, 삼십만 관리만 잘하고 타시면 충분히 오래 탈 수 있습니다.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많이 안 뛴 에스엠 세븐 뉴 아트 모델이고요. 어, 오늘 판매하는 금액이 금액이 착해요. 삼백삼십만 원입니다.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요, 주저하지 마시고 예약금 오십만 원만 거시고 여러분 내 차처럼 내 집 앞에서 편안하게 타보세요, 여러분. 이, 근데 그게 진짜 좋은 서비스예요, 여러분. 제가 뭐 항상 방송에서 말씀드리지만 뭐 그래도 어쨌든 뭐 하루를 타든 이틀을 타든 삼 일 동안 타보고요, 카센터 가서 점검만 받아도 최소한 중고차에서 줄일 수 있는 리스트 진짜 오십 퍼센트는 줄일 수 있어요. 왜냐하면 중고차 여러분 아시잖아요. 반품이 어디 있고 보증이 어디 있습니까? 팔면 끝입니다. 물론 지금 이제 많이 좋아져서 많이도 서비스를 많이 하지만 그래도 여러분 다 엔카도요, 연식 짧고요, 십만 킬로, 칠, 아니, 십 년에 칠만 킬로 미만, 키로수 짧은 건 하지요. 이렇게 십 년 넘은 차량들 반품 보증 안 됩니다. 하지만 이 정우모터스에서 구입하시면요, 여러분들이 어떤 차량을 구입을 하시는 연식 상관없이, 키로수 상관없이 저희가 보증해 드립니다, 여러분. 이 오래된 차량 삼 년 동안 보증해, 보증해 주는 게 여러분 진짜 여러분 어려운 거예요. 그래서 타업체에서